저희는
한
친구들입니다.
용입니다. 일단 저희가 세 명 다 용띠이고 저희 모두 다 잘 되자, 우리 다 용하게 될 수 있다라는 의미를 담아서 용한 친구들이라고 지었습니다.
공모전 결과 발표가 나오기 전날부터 너무 긴장돼서 잠을 못 잤고요. 그리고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좋은 소식을 가장 먼저 전해주고 싶어서 끊임없이 홈페이지를 새로 고침했습니다. 합격 소식을 받고 난 다음에는 저희가 그동안 기획안을 짜면서 노력했던 게 헛되지 않아서 너무 기뻤고 앞으로의 여정이 너무 기대되었습니다.
저희 일단 세 명 다 같은 학과 국어국문학과 학생들인데요. 평소에도 이제 콘텐츠에도 많이 관심이 있는 걸 알고 있었고, 또 이제 각자 잘하는 게 또 모두 달라요. 그래서 세 명 다 역량을 모였을 때 또 이제 더 좋은 팀으로서 프로젝트를 참가할 수 있는 학생들로 이제 제가 한번 섭외를 해보았습니다.
저희는 동양 판타지 웹툰 전 기수인데요를 기획했습니다. 조선 후기 저작거리에서 이야기를 들려주면서 돈을 벌었던 전기수라는 직업을 중심 소재로 사용했는데요. 21세기를 살아가던 평범한 대학생이 갑자기 어느 날 조선시대에 뚝 떨어지게 됩니다. 다시 현대로 돌아가기 위해서, 그리고 조선시대에서 살아남기 위해서 전기수라는 직업을 하면서 여행을 떠나는데요. 매력적인 캐릭터, 그리고 마법 같은 이야기와 이야기의 마법이 공존하는 저희 웹툰 전 기수인데요에 대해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.
저희가 서로 내고 싶어하는 아이디어도 많고 각자의 의견도 굉장히 다양했기 때문에 모으는 과정에서 어려움이 조금 있긴 했습니다. 그래도 저희가 의견을 다양하게 낼 수 있고 그리고 서로만의 그 아이디어와 주장을 굽히지 않는 부분이 오히려 저희의 강점으로 활용해서 지금은 잘 맞춰 나가면서 웹툰을 구상하고 있습니다.
일단 여기서 많이 배우는 게 1차 목표고, 이제 그 배움을 통해서 배운 것을 모두 내면화해서 저희 작품으로 모두 보여드리는 게 일단 목표입니다. 그 목표를 통해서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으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<laughs>
저는 일단 전문적이고 실무적인 지식을 가지고 계신 멘토님과 함께하면서 웹툰의 기획을 처음부터 끝까지 쭉 해보는 경험, 그리고 이게 교육 공모전인 만큼 저희 용한 친구들의 팀원들과 함께 만드는 추억, 그리고 대상 상금입니다. <laughs> 상금을 받으면 저희가 모두 대학교 4학년으로 좀 학교를 떠나기 전에 친구들과 함께 졸업여행 가는 데 쓰고 싶습니다.
지금까지 용
한
친구들
이었습니다.
이었습니다.
와!
와!